고객과의 첫 번째 접점인 웹사이트는 기업을 대표하는 얼굴이라고 할 수 있죠. 최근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 웹어워드 코리아 이천이십일에서 현대제철과 현대오토에버가 마음을 사로잡는 첫인상으로 통합 대상을 거머쥐었습니다. 현대제철의 디지털 통합보고서 Beyond Steel이 피씨 웹 고객 서비스 부문 통합 대상과 모바일 웹 서비스 부문 공공서비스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특히 피씨와 모바일 두 분야 동시 수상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웹 기반 형태로 제작한 통합보고서 Beyond Steel은 반응형 웹으로 구현했는데요. 혁신적인 요소들로 가득한 유아이 디자인, 가독성을 높인 이해관계자 중심의 웹사이트 구축과 운영으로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현대오토에버의 공식 홈페이지 역시 피씨 웹 기업 일반 부문 통합 대상과 모바일 웹 기업 일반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는데요. 역동적인 비주얼 요소로 혁신적인 기업 이미지를 나타냈으며 인터랙션 효과를 통해 각 페이지에서 전달하려는 의도를 잘 표현했다는 심사평으로 수상의 영광을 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해 실사와 근접한 차량 경험을 제공하고 차량 구매의 모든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완벽 구현한 캐스퍼 판매 웹사이트는 자동차 분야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웹사이트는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공간으로 이는 곧 브랜드의 긍정적인 이미지로 연결되죠. 차별화된 첫인상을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한다는 계획입니다.